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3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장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초기 사역이 언급됩니다. 세례 요한의 전도 사역은 외식 종교를 거부하고 마음의 회개와 실천적 생활의 변화를 요구한 것입니다. 주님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 요한의 사역을 인정하셨을 뿐 아니라 인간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자 하는 당신의 의지를 나타내셨습니다. 본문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역사적으로 조명한 부분이 특이하고 마태와 누가의 예수님의 족보 비교가 또 특이합니다. 누가는 아브라함이나 다윗의 중요성을 제시하지 않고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 안에 그리스도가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전설적인 인물이 아니고 역사적 실존했던 사람이었고 그의 가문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은 아담으로부터 이어진 족보의 계열에 기록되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외치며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었습니다. 요단강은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때 물이 갈라져 건너간 강입니다. 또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간 강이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이 세상을 구원할 사명을 받으신 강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은 세례를 받고 깨끗하게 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상징이 되었고 천국에 이르기 전 마지막으로 건너야 할 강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요한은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인용하면서 이제 탄탄대로가 열려 하나님의 복음이 요단강에서 바다 건너 로마로, 로마에서 온 세상으로 전파되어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까지 행진하게 될 것이라고 힘차게 외쳤습니다. 세례 요한이 외친 회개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옷이 두 벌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한 벌을 나눠주고 세리는 정해진 세금 이상을 받지 말라는 등 구체적인 삶의 개선과 청산을 요구했습니다. 실제 삶이 개선되지 않는 회개는 구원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공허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이 소개되는 부분에서 성령과 불로 세례 주실 분임을 소개하고 있는데, 세례 요한의 전도 방법 역시 회개에 중점을 두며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을 말한 것입니다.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 우리 인류는 범죄하지 않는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은 허물투성이요 죄성이 가득한 자들입니다. 창세 이후부터 그렇게 내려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후각, 촉각, 미각, 청각, 시각을 주셨으므로 그러므로 죄성이 무엇인지 이러한 오감을 통해 깨달을 수 있게 하셨지만 범죄를 근절시킬 수 있는 안전장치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인간 창조 시에 사람을 하나님의 완전한 통제 가운데 두지 않으셨을까입니다. 그것은 각 개인의 의지를 하나님께서 존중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인간에게는 판단 능력이 있기 때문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우리 앞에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해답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누가복음 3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예수님이 받으셨던 세례를 받았사오니 회개하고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인생들에게 자신의 의지대로 살게 하셨습니다. 천국과 지옥도 만들어 놓았고 선함과 악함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사오니 예수님 따라가는 자들로 세워주셔서 만민들의 구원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전파하는 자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